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참된 행복입니다. 어, 저번 주와 같은 말씀 본문 또 같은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이렇게 나누는 데는요, 연유가 있는데요. 매주 주일 예배, 우리 청년 예배가 끝나고 나서 매주 주일 셀 모임이 끝나고 나서 우리 임리더, 임리더들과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됩니다. 어, 그날 예배가 어땠는지, 셀 모임이 어떠했는지 나누고 함께 청년 교구를 위해서 또 각 셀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셀 모임 중에 어, 그래서 참된 행복이 뭐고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직 모르겠다라는 질문을 한 지체들이 몇몇 있다라고 하여서 오늘은 다시 한번 참된 행복에 대해서 나눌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저번 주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참된 행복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저번 주 말씀의 초점은요, 참된 행복을 위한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이다. 그런데 우리 신앙생, 우리 신앙생활의 관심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병고침에 있었다. 병고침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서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로 나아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내용이 저번 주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요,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행복과 그 당시 시대 사조에서의 행복, 그리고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초대하시는 참된 행복을 비교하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그린시티 교회 리조이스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행복으로 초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 행복한 사람으로서 인생을 행복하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모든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한 것이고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도 행복하기 위함입니다. 공부를 해서 어떤 대학에 가려고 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함이고, 어떤 시험에 통과하려고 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절대 진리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는요, 행복의 정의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각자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생각하는 행복을 충족하기 위해서 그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성세대의 경우 모두가 똑같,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모델이 되는 어떤 이야기를 하자면, 기성세대의 경우 행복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자립을 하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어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자녀를 낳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자녀들 시집장가를 잘 보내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우리 청년 세대, 소위 엠지세대라고 부르는 우리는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우리 청년 세대들은요, 생각보다 참 어려운 현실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몇 년 전에 굉장히 많이 유행했던 말인데 엠포 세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현실이 너무 어려워서 내 집 마련을 포기하게 되고 결혼을 포기하게 되는 현실 가운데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에 우리 세대 속에는 회의주의, 허무주의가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차피 결혼 못하니까, 어차피 내 집 마련 못하니까 허무하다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그거 할 수 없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의주의를 타고 발전하여서 쾌락주의로 바뀌었습니다. 어차피 내 집 마련 못하니까 지금 당장 명품을 사서 행복하자. 큰 행복을 이루지 못하니 소소한 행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결혼을 안 할 거니까 좋은 차나 사자. 어차피 돈을 안 모을 거니까 지금 당장 맛있는 한 끼 식사를 먹자. 이런 흐름, 허무주의가 쾌락주의로 방탕, 발, 발전한 모습이 우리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기성세대들은요, 우리 청년세대를 보면서 정말 쉽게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쯔쯔쯔 불나방이다. 미래도 없이 저렇게 살아서 어떡하니? 쯔쯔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본질적으로 기성세대나 엠지세대라고 부르는 청년세대나 똑같습니다. 그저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행복이 다를 뿐, 또 행복을 쫓는 방식이 다를 뿐, 결국엔 모두가 행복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대를 통틀어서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에 쓰였던 그 당시의 사람들도요, 행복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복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했는지 알기 위해서는요, 그 시대의 두 가지 사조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 시대에는요, 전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던 어떤 시대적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헬레니즘입니다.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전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사상이 있었고요. 그리고 유대인을 한정해서는 유대이즘이라고 하는 유대인 세계의 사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헬레니즘에서의 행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헬레니즘에서는 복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는가? 헬레니즘에서는요, 복을 헬라어로 마카리우스라고 했습니다. 이 마카리우스라고 하는 복은 이런 것입니다. 신들에 의해서 얻어지는 물질적인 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얻어지는 내적인 평안함을 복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신이 아니라 신들에 의해서 얻어지는 물질적인 부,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얻어지는 내적인 평안함, 신들입니다. 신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그 어렸을 때에 그 그리스 로마 신화 그 애니메이션 보셨죠? 그리스가 이 헬라라는 뜻인데요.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게 되면 정말 여러 신들이 있습니다. 풍요의 신, 지혜의 신, 행운의 여신, 음악의 신, 사랑의 신 등등. 그래서 헬레니즘의 사상으로는 물질을 얻기 위해서는 이 풍요의 신에게 잘 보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지혜의 신, 전쟁을 잘하기 위해서는 전쟁의 신, 운이 좋기 위해서는 행운의 여신에게 잘 보여야 했습니다. 음악을 잘하기 위해서는 음악의 신에게 잘 보여야 했고요. 또 사랑하기 위해서는 사랑의 신에게 잘 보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저 사람이 부자가 됐으면 저 사람은 풍요의 신에게 복을 받았다. 저 사람 음악 잘하면 저 사람 음악의 신에게 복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신들에 의해서 얻어지는 물질적인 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얻어지는 내적인 평안함을 헬레니즘에서는 복이라고 했습니다. 핵심이 뭐냐면요, 헬레니즘은 어떤 신이든 상관없다. 어떤 신이든 상관없다. 내가 그 신을 통해서 물질이든 지혜든 운이든 승리든 내가 내적인 평안함을 얻어서 행복하면 된다가 이 헬레니즘에서의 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이즘에서의 복은 어땠나? 유대인들의 복에 대한 이해는요, 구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시편 일 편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복 있는 사람, 이 복이 나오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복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게 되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유대인들은요, 율법, 이 토라를 통하여서 내가 그거 잘 지키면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율법, 이 토라를 잘 지키고 이 율법 말씀을 잘 살아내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에 내적인 평안함, 복을 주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복받기 위해서 율법, 토라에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가치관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지난 삼 년간 코로나를 겪으면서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우리의 가치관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삼 년이라는 기간, 짧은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있으면 우리의 가치관도 정말 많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스라엘은요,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 사백 년 동안, 이 중간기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백 년 동안 유대인들의 가치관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중간기 사백 년은요, 많은 전쟁도 겪었고 지배자들도 엄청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너무너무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복을 받는 유일한 방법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강박적으로 말씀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참 대단하고 경건해 보이죠. 그런데 이때 바리새인의 율법주의가 등장하게 됩니다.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만이 이렇게 어려운 우리 앞에 닥친 그 현실 가운데에서 복을 받는 방법이다. 평안함을 누리는 방법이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일수록 말씀을 잘 지키고 우리가 그 삶 가운데에서 말씀대로 살아내야지 정치적인 평안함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진다. 참 경건해 보이고 참 구별돼 보이지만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받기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말씀 지키는 것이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행복, 자신들이 추구하는 행복, 지금 당장 우리를 억제하고 있는 그 억제자로부터 해방되고 정치적인 평안함을 누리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행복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 그리고 말씀 지키는 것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보면 그 시대를 가지고 있었던 유대이즘이라는 사상과 헬레니즘. 유대이즘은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지키고 살아내는 것이 너무 경건해 보이지만 그것들이 하나님이 정말로 내 인생의 왕이 되셔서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아간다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었을 때에는 헬레니즘하고 본질적으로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건해 보이는 유대이즘이 이 말씀 지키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추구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였을 때에는 무슨 신이든 상관없으니 나에게 복만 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헬레니즘과 본질적으로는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유대이즘이 아무리 경건해 보여도, 경건해 보여도 하나님을 복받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 유대이즘은 신들을 복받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 헬레니즘과 본질적으로는 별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이즘도 아니라고는 하면서 모양은 거룩해 보이지만 그 내면은 헬레니즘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겉보기에는 예배당에 앉아있고 헌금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습니다.
정말 타락한 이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습은 정말 구별돼 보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는 구별되었습니까? 우리 역시 변질된 행복만을 붙잡으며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이 목적이라고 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이 왕이시니 나는 그분의 백성이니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삶 속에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님이 드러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려고 하진 않으십니까? 또는 더 나아가서 내가 생각하는 행복에 추구하는데 하나님이 도움이 안 된다면 하나님을 버리는 모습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대학 공부하는데 불편하면 주일 성수 쉽게 버리지 않습니까? 어떤 행사가 있으면 이 공적 예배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일주일을 살아내는 것을 포기하고 가버리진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추구하는 행복이 그것을 이루는 것에 하나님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버리고 계시진 않습니까? 유대이즘이 어떤 신이든 상관없으니 내게 복만 주면 돼라고 이야기했던 헬레니즘과 본질적으로 같았듯, 우리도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추구하는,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추구할 때 하나님이 도움이 되지 않으면 버릴 수도 있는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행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아멘. 오늘 말씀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변질된 복, 그것이 아니라 원래 복, 진짜 복, 참된 행복에 대해서 알려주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그 청자가 제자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 청자가 제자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은 이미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제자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실 이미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이, 믿음이 있는 제자들도 시대의 커다란 그 파도 가운데에 오염되어서 참된 행복이 아니라 변질된 복을 붙잡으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날 교회 안에 있지만 이 세상의 흐름 가운데에 오염되어서 변질된 복을 붙잡고 행복하지 못하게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원래 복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준비 시작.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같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앞으로 몇 주를 걸쳐서 이 산상수훈의 시작 팔복에 대해서 나눌 것입니다. 오늘은 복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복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적혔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나온 복의 원어가 마카리우스입니다. 앞서 헬레니즘에서 이해한 복, 그 마카리우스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오늘 마태는요, 또 예수님은요, 마카리우스, 헬레니즘에서 이해한 복 마카리우스와 같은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셔서 진짜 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변질된 복을 붙잡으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거 행복 아니야. 자아성취 행복 아니야. 많은 소유를 가지는 거 행복 아니야. 진짜 참된 행복은 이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복을, 이 마카리우스라는 헬라어를 히브리어로 바꾸면요, 아시레라는 복이 됩니다. 이 아시레라는 복은 시편 일 편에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준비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시편 일 편에서 이야기하는, 시편 일 편에서 소개하는 아시레라는 복은요, 받는 개념의 복이 아니라 소유의 개념의 복이 아니라 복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특정한 복을 주시는 그런 복이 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존재 상태가 바로 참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수단 삼아 내가 원하는 어떤 행복을 위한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변질된 행복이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존재 상태가 바로 참된 행복이랍니다. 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시편 일 편에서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의 진짜 의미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어 복된 상태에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유대이즘, 바리새인들처럼 어떻게든 복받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그 정치적인 평화, 내가 생각하는 행복, 내가 추구하는 행복을 얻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편 일 편을 볼 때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한번 띄워주세요. 이 복 있는 사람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일 편 일 절을 보게 되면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우리 삼 절도 볼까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항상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시냇가에 심겼다라는 사실만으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해서 시냇가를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졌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항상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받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참된 행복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서 있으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든 어떤 소유를 가지려고 하고 뭘 성취하려고 하고 어떤 소확행을 찾으려고 하고 어떤 취미를 찾으려고 하고 인생의 다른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그 행복한 사람 가운데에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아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주신 원래 복, 참된 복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회복하신 참된 행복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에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죠. 죄의 삯은 사망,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그 진짜 복이 변질되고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변질된 복을 붙잡고 이상한 행복을 찾으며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미 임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으로 들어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으로 들어옴으로 참된 행복으로 들어오라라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행복으로의 초대입니다. 이것이 참 행복, 진짜 행복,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참된 행복 가운데로 들어오라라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린시티 교회 리조이스 청년 여러분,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오늘날 정말 이 타락하고 즐길 것이 많은 이 시대 가운데에 예배당에 앉아있는 우리 리조이스 청년 여러분 너무너무 귀합니다. 너무너무 대단해요. 너무 훌륭해요. 그런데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동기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행복이라면, 아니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있는 다른 행복을 이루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라면, 우리는 헬레니즘처럼 어떤 신이든 상관없어, 내가 생각하는 행복만 얻으면 돼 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의 껍데기만 찾고 내가 추구하는 행복, 내가 생각하는 행복만 얻으면 돼, 말씀을 지켜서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오늘 우리를 참된 행복으로 초대하십니다. 변질된 행복을 붙잡으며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참된 행복 안으로 들어오라. 사랑하는 우리 그린시티 교회 리조이스 청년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질된 행복을 붙잡고 있어서 불행하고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변질된 행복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으로 들어오는 것만이 참된 행복인 줄을 알므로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 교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했습니다. 기성세대도 행복하기 위해 살았고 엠지세대도 이 힘든 현실 가운데에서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헬레니즘에 젖은 사람들도요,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었고, 유대인에 젖은 사람들도 행복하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헬레니즘은 어떤 신이든 상관없으니 내게 복만 주면 돼라는 가치관이었습니다. 유대이즘은 굉장히 경건해 보이지만, 정말 껍데기는 정말 경건해 보이지만 그 마음의 내면의 동기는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신 그 목적이 아니라 말씀을 지킴으로써 내가 생각하는 행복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거대한, 이 거대하고 타락하고 오염된 이 세상의 파도에 오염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의 흐름에 오염된 행복을 여전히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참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그린시티 교회 리조이스 청년 여러분, 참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 되셔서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행복을 오해하지 않고 예배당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질된 행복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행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는 것임을 알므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리졸 청년 되기를 소망합니다.